별이 빛나는 밤에.
본문 성찬 혹은 주의 만찬의 시행에 관하여. 성찬 혹은 주의 만찬은 자주 행하도록 한다. 하지만 얼마나 자주 행할 것인지는 목사와 교회의 당회원들이 저희에게 맡겨진 자들의 위로와 교육에 가장 적합하다고 사료되는 대로 결정할 것이다. 그리고 성찬 예식을 행하는 것은 오전 설교 후에 하는 것이 바람직하다고 본다. 무지하고 중상을 일삼는 못된 자들은 주님의 성찬을 받기에 합당하지 않다. 사정상 성찬식을 자주 행하기 어려운 교회는 반드시 성찬 시행 한 주 전에 공적으로 공지해야 한다. 또한 성찬 시행 한 주 전 주중의 어느 날에 성찬의 규례에 대해, 합당한 준비에 대해, 그리고 참여함에 대한 교육을 실시토록 한다. 개인적으로나 공적으로 신성한 하나님의 모든 방법들을 부지런히 사용함으로써 모든 사람들은 그 천상의 잔치에 더욱 잘 준비될 수가 있을 것이다. 성찬을 시행하는 당일에 목사는 설교와 기도를 마친 후 간단한 권면을 한다. 이 성례를 통하여 받는 헤아릴 수 없는 은혜와 아울러 그것의 목적과 용도에 대해 설명한다. 우리의 나그네 길과 전투에서 위로와 새롭게 힘을 얻음이 얼마나 크게 필요한가를 제시한다. 지식과 믿음과 회개와 사랑과 더불어 그리스도와 그의 자비에 갈급하고 간절한 심령으로 성찬에 참여하는 것이 얼마나 필요한 것인지, 또한 합당치 않게 먹고 마시는 것이 얼마나 심각한 위험인지를 제시해준다. 다음으로 목사는 모든 무지한 자, 중상을 일삼는 못된 자, 불경한 자, 양심과 이성에 반하는 어떤 죄와 범죄한 가운데 살아가는 자는 거룩한 식탁에 참여할 수 없다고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경고한다.
합당치 않게 먹고 마시는 자는 자신에게 임할 심판을 먹고 마시는 것임을 분명하게 보여준다. 그리고 다른 한편으로 목사는 특별한 방법으로 무거운 죄악의 짐으로 인해 고통받는 자들과 진노에 대한 두려움을 가진 자, 그리고 더 큰 은혜에 이르기 위해 갈망하는 모든 자들을 주님의 식탁에 나오도록 초대하고 격려한다. 동일한 이름으로 그들에게 확신을 주면서 그들의 연약하고 지친 심령에 힘을 북돋고 휴식과 상쾌함을 준다. 이같이 권면, 경고, 그리고 초대의 메시지를 전한 후 수찬자들은 사전에 식탁보를 씌워 적당한 곳에 놓인 성찬대에 질서 있게 둘러앉거나 회중석에 그대로 앉도록 한다. 목사는 앞에 차려진 떡과 포도주를 거룩하게 하고 축복하는 행위를 시작한다. 먼저 간단한 말로 이것들은 보통의 것들과 같으나 지금 제정의 말씀과 기도로 말미암아 이 거룩한 목적에 사용되도록 거룩하게 구별되는 것임을 알려준다.
제정의 말씀을 복음서 중에서 읽거나 혹은 고린도 교회에 보낸 사도 바울의 첫 번째 서신인 고린도전서 십일 장 이십삼 절 내가 너희에게 전한 것은 주께 받은 것이니에서부터 이십칠 절까지를 읽고 목사가 필요하다고 생각되면 여기에 설명과 적용을 덧붙일 수도 있다. 떡과 포도주에 대한 감사와 축복의 기도는 다음과 같은 취지로 한다. 우리의 비참이 지극히 큰 것과 어떤 사람이나 천사라도 그로부터 우리를 구원할 수 없으며 또한 하나님의 자비를 받을 만한 가치가 우리에게 전혀 없는 것을 겸손과 진정으로 인정합니다. 하나님의 모든 은택들로 인해 감사하오며 특별히 우리를 구속하신 크신 은총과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과 우리를 구원코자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께서 받으신 고난과 그 공로로 인하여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모든 은혜의 수단인 말씀과 성례들, 그리고 특별히 이 성례로 인해 그리스도와 그의 모든 은총이 우리에게 유효하게 인쳐졌고 오래도록 너무 남용되어 다른 이들은 이 은총을 거절했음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크신 은혜 안에 언제든지 거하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외에 천한 인간 중에 구원을 받을 다른 이름이 없음을 고백하오며 예수 그리스도로 인하여 우리가 자유와 생명을 얻고 은혜의 보좌로 나아가며 그의 식탁에서 먹고 마시는 것을 허락받을 뿐 아니라 그의 영으로 인하여 행복과 영생을 누리도록 인침을 받음을 고백합니다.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하오니 모든 자비의 아버지시요 모든 위로의 하나님께서 은혜로 우리 가운데 임하시고 우리 안에 그의 영이 효력 있게 역사하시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이 떡과 포도주를 온전히 거룩케 하시며 하나님의 규례를 축복하시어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 그리스도의 몸과 피를 믿음으로 받아 그리스도께서 우리와 또한 우리가 그리스도와 하나가 되게 하시며 우리를 사랑하시어 우리를 위해 자신을 내어주신 그리스도께서 우리 안에 또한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 살게 하옵소서. 이 모든 것을 행함에 목사는 거룩한 행위에 어울리도록 적절한 열정으로 수행함으로써 성찬에 참여한 사람들의 마음에도 열정을 가질 수 있도록 한다. 그것들은 이제 말씀과 기도로 거룩하게 되었으므로 목사는 성찬대 앞에 서서 그의 손에 빵을 취하며 다음과 같이 말한다. 거룩한 제정과 명령, 그리고 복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행하신 모범을 따라 나는 이 떡을 취하여 축사하고 떼어 너희에게 주노라. 받아 먹으라. 이는 너희를 위하여 찢기신 그리스도의 몸이니라. 이것을 행하여 그를 기념하라. 마찬가지로 목사는 잔을 취하여 말하여 나타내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제정과 명령, 모범을 따라서 이 잔을 취하여 너희에게 주노라. 이 잔은 그리스도의 피로 세운 새 언약이니 이는 죄사함을 얻게 하려고 많은 사람을 위하여 흘리신 것이다. 너희가 다 이것을 마시라.
모든 수찬자들이 성찬을 받은 다음에 목사는 그들의 마음에 담을 몇 마디의 말로써 권고하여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하나님의 은혜로 이 성례로 나왔으니 이에 합당한 길을 걸을 것을 권고합니다. 목사는 하나님께 엄숙하게 감사의 기도를 드리도록 한다. 성례를 통하여 저희에게 베푸신 풍성한 자비와 헤아릴 수 없는 선하심으로 인하여 감사를 드립니다. 또한 예배의 전체에 있어서 부족함이 있음을 용서하여 주시옵시며 하나님의 선하신 성령님께서 은혜로 도우시어 수찬자들이 이 은혜에 힘입어 구원의 위대한 표지를 받은 자들로서 은혜의 능력 가운데 행할 수 있기를 간구합니다. 가난한 자들을 위한 모금은 질서 있게 하도록 하여 공중예배의 어떤 부분에도 방해가 되지 않도록 한다.